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린폴 교실의 미스터 마린폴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의하고 있는 대학의 강의실에서 여러분을 만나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몇 개의 대학교에서 해양경찰 학과가 설치되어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강의실 모습을 보니까 옛날 생각이 나시나요? 아직 학생들이 강의실에 들어오기 전입니다. 해양경찰과 관련된 전공학과에서 앞으로 해양경찰이 될 젊은 학생들을 교육시키고 있는데 그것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의 해양경찰학과에서 미래의 해양경찰이 될 학생들에게 무엇을 가르치는 것이 좋을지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전공을 가르치는 학과에서는 해양인 교육, 전문성 교육, 그리고 해양경찰관의 역할 교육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그 내용에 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udio Jungle.
첫 번째, 해양인 교육입니다. 해양경찰은 바다를 근거지로 하여 활동하고 있으므로 해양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해양경찰 학과에 들어오는 학생들 중에는 해양경찰을 육상의 경찰로 생각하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므로 해양경찰에 대한 정확한 인식을 심어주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에 필요한 요소로 먼저 해양의 특성을 이해시켜야 하겠죠. 그리고 해양 환경을 극복하거나 그럴 수 없는 부분은 거기에 맞춰 순응할 줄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 바탕 위에 해양을 자신의 강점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된다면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는 해양경찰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전문성 교육입니다. 전문성의 내용은 해양 전문성과 경찰 전문성을 포함합니다. 먼저 해양 전문성은 앞에서 본 해양인 교육과 관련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해양경찰이 바다에서 활동하는 데 필요한 기술, 그 밖의 해양에 관한 지식이나 상식 등에 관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경찰 전문성은 경찰 일반에 관한 것과 해양경찰에 관한 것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경찰 전문성은 경찰 일반에 관한 것인데 해양경찰의 신분은 국가의 경찰 공무원이므로 경찰에 관한 공통된 사항을 알아야 합니다. 경찰의 목적이나 경찰 작용, 경찰의 권한, 경찰권의 한계 등에 관한 여러가지 지식입니다. 해양경찰 전문성은 해양경찰만이 할 수 있는 독자적이고 특수한 업무에 관한 것입니다. 이 부분은 실습선이 갖춰진 해양경찰 학과에서 가장 잘 가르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함정을 운영하고 각종 장비를 다루는 기술과 그것을 바탕으로 하여 연결된 다양한 업무가 포함됩니다. 이것은 또 해양경찰이 수행하고 있는 모든 업무와 연관이 됩니다. 그 일을 하는 데는 그에 따른 지식이 필요하고 또 근거가 되는 여러 가지 법령에 관한 지식도 필요합니다. 세 번째, 해양경찰의 역할 교육입니다. 해양경찰의 임무와 해양경찰의 본분, 그리고 해양경찰관의 자세와 태도 등에 관련된 것입니다. 이 부분은 해양경찰 학과에서 교육하기가 쉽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해양경찰의 역할과 실정 등에 대하여 학과에서 파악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학생들이 해양경찰이 되었을 때 가져야 할 자세와 바람직한 역할에 대하여 일반적인 사항이라도 수시로 일깨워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학생들이 해양경찰에 대한 꿈을 다지고 나중에 제 역할을 하는 해양경찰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혼자 공부해서 채용시험에 합격하여 해양경찰이 된다면 해양경찰이 무엇인지를 스스로 파악하고 적응하는 데 많은 시간이 걸리게 될 것입니다. 각 대학의 해양경찰 학과에서는 이런 기준에 맞는 교육을 실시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장래에 해양경찰이 되기 위해 해양경찰학과에 들어온 학생들은 각자의 꿈을 이룰 수 있고 동시에 자질을 갖춘 해양경찰관을 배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의하고 있는 학교에서 해양경찰학과 학생들에 관한 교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